봤을 때 신동이 괜찮은 거, 호동이가 괜찮은 거야?
어? 대본이 없었는데? 대본이 없었는데?
요즘 배우 이세희가 예능에서 허당 매력으로 뜨고 있죠. 일할 땐 똑 부러지지만 텀블러를 자주 잃어버리고 걸그룹 외모로 막춤 같은 에어로빅을 추고 예쁜 얼굴에 뭐 묻히고 먹고 엉덩이에 풀을 달고 다니는 엉뚱한 모습까지. 그런데 이런 허당끼가 오히려 팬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았습니다. 완벽해야만 매력 있는 건 아닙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작은 실수가 오히려 호감을 높일 때가 있습니다. 이걸 pratfall effect, 즉 엉덩방아를 찧는 상황, 실수효과라고 칭합니다. 1966년 심리학자 엘리엇 에런스는 완벽한 사람이 작은 실수를 할 때 사람들이 오히려 그 사람을 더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기본 역량이 탄탄해야 한다는 것. 2013년 오스카 무대. 제니퍼 로렌스가 계단에서 넘어졌지만 당황하지 않고 해맑게 웃으며 상을 받는 순간 전 세계가 그녀의 인간미에 빠졌습니다. 드라마 실리콘밸리 주인공 리처드는 중요한 발표 중 버벅이고 심지어 토하는 실수까지 했지만 그 솔직한 모습이 오히려 청중과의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렌터카 시장 2위였던 에이비스는 우리는 2위라서 더 열심히 한다라는 솔직한 광고로 소비자들의 신뢰와 호감을 모두 얻었습니다. Pratfall effect, 즉 실수 효과를 회사 언어에 적용해 본다면 발표 중 실수, 숨기지 말고 웃으며 넘기세요.
제가 긴장했나 봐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말이 꼬일 때 가볍게 농담하세요.
아, 커피를 덜 마셔서 그렇네요.
보고할 때 잘한 점뿐 아니라 고민, 실패, 배운 점도 함께 공유하세요. 이런 작은 빈틈이 더 인간적인 매력으로 어필될 수도 있습니다. 완벽함의 작은 허점은 매력 상승. 단 실수 효과의 기본 전제 조건, 기본 실력 탑재는 필수라는 것입니다. 이세희도 인성과 연기력이라는 탄탄한 베이스가 있었기에 허당 매력이 사랑받은 거니까요. 능력 없는 사람의 실수는 그냥 실수일 뿐입니다. 실무 천사 여러분들이 날개를 다는 그날까지. 직장인의 언어생활 한부장이었습니다. 회사 글쓰기 실무 보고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직장인의 언어생활 구독하시고 배워보세요.